안녕하세요. 그 바둑판에 연필과 돼지감자가 올라왔네요. 돼지감자. 돼지감자입니다. 고소하니 맛이 좋죠. 예. 제가 먹기에는 둥글레 어제 개미집 가서 그 뭐냐 뭐더라? 개미집 가가지고 그 순대국밥, 머리국밥 파는 데 있잖아요. 임실에 유명한 집. 거기서 먹었는데 그 물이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근데 둥글레 맛이었던 것 같은데 둥글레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돼지감자 차를 더 좋아해요. 돼지감자 끓인 물 맛있습니다. 제가 경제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고 어머니, 그러니까 어머니 용돈 드리고 아이들 생활비 용돈 주고 그러는데 이건 이모님 용돈입니다. <laughs> 이모님 용돈. 제가 판매 대행을 해가지고 이모님께 용돈을 드리는데 이모님께서 또 한 20kg 정도 준비를 해 놓으셨대요. 그래가지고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돼지감자를 다시 한번 올립니다. 예. 돼지감자 끓인 물은 굉장히 고소하고 맛이 좋아요. 예. 그래서 그냥 상시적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모님 용돈 돼지감자 20kg, 그러니까 2kg 정도, 최소 2kg 정도씩 주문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10분 정도 더 가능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모님 용돈 돼지감자 2kg 4만원, 택배비 무료입니다. 1kg는 좀 보내기가 그렇더라고요. 예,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. 그래서 2kg 정도부터 4만원 택배비 무료. 그러니까 10분 정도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안녕. <laughs> 아이고야. 이렇게 하면 안 꺼져.